왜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뜰까? 왜 내 콘텐츠, 내 실력, 내 노력은 세상에 안 보일까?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당신은 보여주기를 하지 않고 버티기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. 조용히 실력 쌓자. 때 되면 알아봐 주겠지. 진짜는 언젠가 빛나게 돼 있어. 근데요, 세상은 그렇게 한다 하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말도 안 되는 실력으로 세상에 먼저 말을 거는 사람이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못 뜨는 이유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나를 말할 용기가 부족해서입니다. 지금 만든 콘텐츠 만들고 올리지 못했죠. 완벽하지 않아서 누가 욕할까봐, 조회수 안 나올까봐 미루고 있죠. 근데 그거 아세요? 조회수는 완벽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에너지에 반응합니다. 있는 그대로라도 당신이 얼마나 절실한지, 얼마나 진짜인지를 느끼고 싶어 하는 겁니다. 못 뜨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혼자 준비만 하다가 기회를 놓칩니다. 반대로 뜨는 사람들은 준비되기 전에 시작합니다. 욕먹으면서 조롱당하면서도 나 여기 있어요라고 외칩니다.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. 보여주세요. 말하세요. 시작하세요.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. 진짜가 되면 됩니다. 그리고 그 진짜는 움직일 때 시작됩니다. 못 뜨는 이유는 단 하나. 아직 당신이 스스로를 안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. 믿고 던져보세요. 사람들은 결국 진심을 알아봅니다.